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양간과 음간입니다. 네. 어, 양간 그러면은 우리가 갑, 병, 무, 경, 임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음간이라고 한다면은 을, 정, 기, 신, 계를 음간이라고 하겠죠. 근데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요, 그 중에서도 양간은 양간들끼리 생과 극의 작용이 훨씬 강하고 음간은 음간들끼리 생과 극의 작용이 훨씬 강하다 라는 거를 좀 설명드리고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이 그래? 양간이 양간을 더 잘 생한다고? 음간은 음간을 더 잘 생하고? 이런 개념이 이제 궁금하실 때는요, 어, 우리 확인할 수 있는 선은 옆에서 그냥 확인하시면은 가장 그 방법이 빠르고 확실하겠죠. 대표적으로 일간이 생하는 것을 식신 그리고 상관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일간이 송출하는 표현이라고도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일간을 갑목일간이라고 한다면은 식신은 같은 양간인 병화가 되고요. 상관은 정화가 됩니다. 음양이 다르죠. 자, 그러면 식신과 상관의 차이만 우리가 살펴보아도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이 타당한지 아닌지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벌써 어느 정도 답이 나온 것 같긴 한데요. 상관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는 돌발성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식신을 이야기할 때는 꾸준성을 이야기합니다. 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양간이 양간을 생하는 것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양간이 음간, 즉 음양이 다른 경우에는 그 생의 작용이, 저는 이거를 간헐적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간헐적. 왜냐면 아시겠지만 상관이 있으신 분들이 두드러지는 특징이 물론 오행별로 다르기는 합니다만 몇 가지가 있죠. 일단 첫째, 위기의 순간에 몰리면 대처를 대단히 잘한다. 그리고 둘째, 가끔 본인의 속마음하고는 상관없는 이야기를 꺼내서 상처를 주기도 한다. 왜 그렇겠습니까? 간헐적이니까요. 간헐적이라는 게 뭡니까? 생활을 하다가 끊겼다가 또 막 안 하다가 또 생활하다가 갑자기 튀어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은 돌발적인 성향을 보이는 거고, 반면에 식신은 꾸준성, 이 생애작용이 강하게 일어나니까 꾸준하게 쭉 나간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는 좋고 나쁨의 문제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가 그토록 무서워하는 칠살이라고도 하는 편관. 편관이 뭡니까? 우리가 이 명리 십성 중에서 어찌 보면 제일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죠. 겁재와 더불어. 근데 이, 그러니까 이거를 편관살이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편관의 특징은 뭡니까? 일간과 음양이 같아요. 내가 음간이면은 편관도 음간, 내가 양간이면은 편관도 양간. 음양이 같고, 그리고 일간을 극하는 거죠.
그럼 이것만 봐도 벌써 또 답이 나온 거예요. 어, 같은 음간일 때, 같은 양간일 때 생과 극의 작용이 대단히 강하구나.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조금만 더 확장해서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간을 생해주는 것을 우리는 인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갑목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임수는 편인이 되고요. 계수는 정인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딱 봤을 때 일간을 잘 생해주는 건 그럼 뭘까요? 당연히 편인이겠죠. 방금 전에 우리가 봤잖아요. 네, 생하고 극하는 거, 식상의 차이, 그리고 편관의 작용으로 인해서 봤단 말입니다. 강하게 생해줘요. 자, 정인은요, 제 표현대로 따르자면은 간헐적인 생이 일어납니다. 어? 근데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 보통 편인이 있는 사람들은 아, 내가 편인이 있어서 안 좋다 이런 식으로 말씀들 하시고, 정인이 있는 분들은요, 내가 정인이 있어서 좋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해석할 때 편인을 뭐 사기당한다 또는 빼앗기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세요. 근데 정인은 뭐 내가 자격을 얻는다, 그리고 아, 또 내가 받을 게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이상합니다. 분명히 일간을 더 잘 생해주고 강하게 생해주는데 되려 사기당한다고 그러고 빼앗기다라고 얘기를 하더란 말이죠. 그리고 자격, 그리고 받는다, 정인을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쵸? 뭔가 이상하죠? 근데 이상할 게 없어요. 우리가 그 다음을 생각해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결국에 이거 너무 지저분하니까 이 부분 지우개로 이렇게 지우고요. 네. 너무 지저분하니까 부분 지우개로 지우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양간은 양간, 음간은 음간을 생한다 그랬을 때 결국에 계수는 무엇을 생합니까? 을목을 생하겠죠. 양간은 간헐적으로 생하고 을목은 강하게 생하겠죠. 그럼 갑목일간 입장에서 을목은 무엇입니까? 겁재입니다. 네. 자, 보세요. 그러면 나는 내 것을 챙기고 받으려고 했다. 그랬더니 겁재를 생하게 했다. 겁재는 뭡니까? 우리가 또 두려워하는 양대 산맥 중에 하나죠. 무언가를 오히려 앗아가고 뺏어가는 기운이란 말입니다. 흔히 이걸 뺏고 빼앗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요즘 와서 드는 생각이 그 표현 자체를 이제 안 썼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빼앗겼으면 빼앗겼지, 뺏고 빼앗긴다라는 표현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신적인 성숙도가 조금 더 높아졌으면 높아져야지, 내가 빼앗긴다고 뺏는 거는 또 그렇게 올바라 보이지 않더라고요. 네, 아무튼요. 빼앗기다예요.
그럼 겁재는 결국에 뭘 생해주죠? 겁재는 상관을 생합니다. 상관은 결국에 뭘 생하죠? 정재를 생합니다. 자, 그럼 따라가 보면요. 나는 처음에 내 거를 받으려고 그러고 인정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빼앗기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 겁재 때문에 이 겁재는 상관을 생해주게 되고, 그리고 상관은 결국에 정재, 어떤 안정된 것을 가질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자, 편인은 저는 이 빼앗기다라는 표현 자체가 조금은 이제는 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젊을 때는 이거를 빼앗기는 걸로 인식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학습이 안 됐으니까. 근데 내어놓다라고, 내어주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편인은 강한 생각이죠. 뭘로부터 나오는? 편관으로부터 나오는. 편관은 뭔데? 고통. 그럼 고통으로부터 나오는 강한 생각입니다. 근데 되려 일간을 생해주더란 말이죠. 그럼 일간은 이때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일간은 식신을 생합니다. 꾸준하게 무언가를 추구하게 되겠죠. 그럼 결국에 이 식신은 편재를 생합니다. 큰 돈, 들쑥날쑥한 돈, 큰 목표, 확장성. 자, 그럼 결국에 누가 좋고 나쁘고의 문제는 아니에요. 다만 이 시작점이 우리가 편인 무조건 안 좋고 정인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하는 성향이 있는데, 이게 누구 명식이 어찌 됐든지 간에요. 결국에 이 정인이라는 녀석은 겁재를 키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주 원국에 겁재가 없더라도 정인이 있으신 분들은 결국에는 겁재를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육친적으로는 또 시아버지가 되겠죠. 그래서 정인이 강한데 겁재가 없으신 분들, 시아버님이 성격이 좀 강하시거나 아니면은 시아버님이 정정하시거나, 네, 정인이 강하신 분들은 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자, 그럼 종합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내 것을 스타팅 포인트에서 내 거를 받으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빼앗겼다가 돼요. 하지만 이는 곧 상관으로 이어지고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가 되겠죠. 반면에 편인은 정말 일간을 강하게 세, 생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 걸 내어주겠죠. 우리가, 우리도 사람이고 어찌 보면은 동물하고 똑같은데 내 거를 앞에 두고 왜 내어주겠습니까? 그랬더니 어떤 꾸준한 목표, 어떤 꾸준성이 생기고 이걸 통해서 큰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개인 취향 차이죠. 에이, 나는 그래도 시작할 때 내어주고 시작하는 건 별로야. 에이, 난 그래도 내 거 챙기다가 결국에 빼앗기게 되는 게 더 별로야. 이건 취향 차이예요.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다만 우리가 이거를 통해서 한 가지 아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편인 그러면 무조건 나쁘다 그러잖아요. 정인 그러면은 또 무조건 좋다 그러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정인이 너무 많으면은 내 거를 자꾸 받으려고만 한다. 그럼 우리가 응용하게 되면요, 정인이 많잖아요. 그럼 결국에 겁재성이 크다고도 말씀하셔도 돼요.
왜냐면 정인은 겁재의 기운을 생하니까요. 자, 그러면 정인이 많다 했을 때 자꾸 내 것을 받으려고 그런다, 그러니까 오히려 못 받는다 라기보다는 그냥 정인의 기운이 너무 많으니까 겁재의 기운도 그만큼 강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편인이 강한 사람은 일간을 생하해 주지만 또 비견이기도 하죠. 그러면 동료들이 옆에 자꾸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세요. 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그 정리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기는 합니다만, 그 이건 다른 영상이니까 음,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은 식신을 생하고요. 식신은요, 편재를 생하고요. 편재는 편관을 생합니다. 그리고 이 편관은 다시 편인을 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주 원국에 편관이 없더라도 편인이 있으시잖아요. 편인이. 그럼 편관 운에서 이 편인이 대단히 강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편재가 없으시더라도 편관이 있으시다. 그러면 편재운에서 또 대단히 편관이 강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반대로 편인이 강한 사람들은 어 일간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식신은 있는데 재성이 없다. 그러면 이 식신이 생하는 건 편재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당연히 일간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식신을 생하려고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상관으로 시작하게 되면요, 정재를 생합니다. 그리고 정재는 정관을 생합니다. 자, 정관은 당연히 정인을 생하겠죠. 여기다 쓸게요. 그리고 정인은 겁재를 생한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양간은 양간을 더 잘 생극하고 음간은 음간을 더 잘 생하, 생하고 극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는데요. 둘 사이의 차이점은 있긴 있습니다. 양간은 생의, 생을 더 잘해요. 왜냐면 양간은 그 양간의 기운 자체가 뭔가 확 활발하게 움직이고 시작시키는 기운이거든요. 반면에 음간은요, 생보다는 극을 더 잘합니다. 왜냐면 이 음간이라는 거는 단단하게 응축돼 가지고 막 응고되는 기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따지게 되면은 음일간, 예를 들어서 을목일간의 편관이 조금 더 아프겠죠. 음일간들의 편관이요. 반면에 양일간들의 편관은 조금 덜 아플 수도 있다. 하지만 뭐 각자의 인생에서는 당연히 아픔의 크기는 똑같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하면 안 되겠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